안녕하세요. 형제PVC 철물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다양한 PVC 배관 부속을 사용해서 어항을 꾸밀 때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시간 나는 틈틈이 직접 하거나 키우지는 못하지만 대리만족으로 게임 방송과 해수어 관련 영상을 자주 보는 편입니다. 해수어 방송을 보다 보면 PVC 배관 부속을 사용해서 어항을 꾸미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많이 키워보신 분들은 어항을 꾸밀 때 산호나 락, 자갈, 돌, 모래 등을 사용해서 자리 배치라든지 물고기 특징에 맞게 꾸미는 걸 잘 하시지만 PVC 배관 부속을 사용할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더라고요. 어항을 꾸밀 때 조심해야 할 부분을 알려드리고 투명 배관 부속과 기존 부속을 활용해서 어항을 어떻게 꾸밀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투명 PVC 배관 부속입니다. 아크릴 배관도 있지만 이 제품은 기존 PVC 부속들과 혼합해서 본드 접착이 가능하고 사이즈가 동일하게 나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생 부속처럼 제품이 얇지 않고 두꺼운 수도 부속처럼 두껍습니다. 아크릴 배관이랑 틀리게 60도 온수까지 사용할 수 있고 바닷물에도 변형이 생기지 않습니다. 가격은 많이 비싼 편입니다. 사이즈는 15mm에서 100mm까지 다양하게 나오지만 아직까지 부속이 다양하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90도 엘보, T, 소켓 구비하고 있지 않지만 45도 엘보까지 4가지가 있습니다. YT 부속까지 생산이 된다면 물의 흐름을 볼 수 있는 PVC 파이프 설계로 집을 인테리어에서 이쁜 집이 지어지는 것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눈으로 볼 수 있어서 배관이 막힌 곳 역시 쉽게 차단하겠죠. 영상 뒷부분에서 어항을 꾸밀 때 활용 방법을 보여드릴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활용법을 보여드리기 전에 사용 주의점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어항을 꾸밀 때는 부속을 연결해서 사용하기 전에 방향만 생각하지 마시고 물고기가 이동할 수 있게 편하게 설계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항을 꾸밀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방향을 전환할 때 90도 엘보와 90도 수도 엘보를 사용하는 경우인데요. 안쪽을 보시면 직각으로 90도 방향을 전환하기 때문에 꺾이는 부분에서 공간이 많이 좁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물고기가 이동할 때 불편하겠죠. 위생 엘보보다 수도 엘보가 꺾이는 부분이 넓기는 하지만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이 부분을 보완하는 방법은 45도 엘보 부속 두 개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두 개의 부속을 붙일 경우 90도 엘보랑 동일한 각도로 방향 전환이 됩니다. 배관을 연결하게 되면 90도 엘보 부속보다 눈으로 보셔도 편하게 이동될 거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배관 설계할 때도 오배수 배관 유체 흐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
두 번째, 배관 마감 처리입니다. PVC 배관과 부속은 겉면이 강인할 정도로 코팅을 합니다. 배관 설치 시 청결을 유지하는 목적도 있지만 작업하시는 분들이 손을 다치지 않게도 합니다. 부속은 잘라서 사용하는 경우는 없지만 배관은 어항 크기에 맞게 잘라서 사용하게 됩니다. 자르기 전 코팅 부분은 손으로 만져도 상처가 나지 않지만 자를 경우 단면이 거칠고 날카롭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제 팔을 보시면 요리사분들처럼 군데군데 베인 자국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일하면서 PVC 배관에 긁힌 자국입니다. 화상 흉터처럼 시간이 지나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PVC 배관은 화학약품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긁히게 되면 상처가 생겨 감염돼서 죽거나 다치는 경우가 생길 겁니다. 장어류는 몸이 길어서 이동 시 상처가 날 수도 있고 갑각류는 몸이 단단하지만 허물을 벗을 경우 몸이 물렁하고 약해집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 부분에 긁히게 되면 크게 상처가 생기거나 죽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VC 배관을 잘라서 사용할 때는 자른 부분에 부속을 연결해서 코팅을 유지시켜 몸에 상처가 생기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PVC 배관 부속을 사용해서 꾸밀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요. 다양한 물고기 집이나 놀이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바닥에 안정적으로 놔둘 수 있는 PVC 후렌지를 사용해서 배관을 연결하면 간단하게 배관 속으로 숨거나 놀 수 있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PVC 소켓, 90도 엘보, 45도 엘보를 연결해서 다양한 형태의 집이나 놀이공간이 가능합니다. 부속 연결로 인해 마감 처리로 물고기들이 상처가 나지 않게 해줍니다. PVC 배관을 잘라서 붙여 물고기들이 자유롭게 통과하면서 놀 수 있는 놀이공간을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배관을 잘라서 할 경우 단점이 있는데요. 깨끗하게 배관이 잘리지도 않고 배관 단면에 상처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좋은 방법은 다양한 사이즈의 코팅된 수도 소켓을 나란히 놔두거나 올려서 본드로 붙여 깔끔한 놀이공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경 엘보 부속은 세워지는 부속이기 때문에 윗부분을 소재구로 막아 물고기가 숨는 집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이경 부싱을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배관 부속을 활용해서 곰치나 장어류 등 긴 물고기가 이동할 수 있는 놀이공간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편심 소켓과 기존 부속을 연결해서 다양한 모양의 놀이공간도 만들 수 있습니다. 원하는 연결 방향에 맞게 사용하면 이쁘게 꾸밀 수 있습니다.
이제 보여드린 배관 부속을 연결해서 전체 구조를 보여드릴게요. 튼튼한 후렌지를 사용, 다양한 모양의 크기의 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배관 커팅 부분은 해수어가 상처가 나지 않게 부속으로 연결을 합니다. 부속 연결을 해서 코팅 부분으로 안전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옆으로 이동하게 되면 다양하게 부속을 연결하면 놀이터, 통놀이 기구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투명 배관을 통해 다양한 해수어들을 이동하는 걸 볼 수도 있습니다. 이경엘보를 사용해서 집마다 이어서 배관 연결도 가능합니다. 단일 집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쪽을 보시면 굉장히 넓죠. 그리고 배관으로 길게 집을 짓는 것도 가능합니다. 배관 커팅 부분은 부속을 연결해서 상처가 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반대 부분은 캡을 사용해서 막아주셔도 됩니다. PVC 배관 부속을 사용하면 지금처럼 다양하게 어항을 꾸밀 수 있습니다. PVC 배관 부속을 활용한 집을 어떤 방식으로 꾸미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칠게요. 해수어항을 키우지 않기 때문에 놀이터로 배관을 이동해 봤습니다. 다양한 바다 생물들 중에는 산호나 돌, 락 틈에 숨는 특징이 있습니다. 부속 주변 틈으로 산호나 돌, 락을 올려 이쁘게 꾸밀 수 있습니다. 모래를 쌓으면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릴게요. 쌓아둔 모래 주변 돌, 작은 산호를 배치하면 이쁠 것 같습니다. 안쪽을 보셔도 상당히 넓습니다. 모래, 산호, 락, 돌을 주변에 잘 배치하면 어항 속 해수어가 이동하는 게 보이는 배관집도 가능합니다. 부속을 다양하게 활용한다면 작은 해수어가 숨는 집도 가능합니다. 기존 방식에서 배관 부속을 같이 활용한다면 해수어항을 꾸미는데 좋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형제PVC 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안녕! 눌러주세요. 알림 눌러줄 거죠? 꼭이요.